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들 잘 지내시죠? 오늘은 추석 연휴 기간입니다. 저 송군도 간만에 보는 가족과 함께 맛있는 음식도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여러분들은 즐거운 명절 보내고 있으신지요? 오늘부터는 귀경길의 고속도로가 많이 막힐 기간입니다. 시간 분배 잘 하셔서요, 스트레스 받지 않는 귀경길 되시길 바라봅니다. 자, 오늘은 계획관리지역에 착한 가격의 매물이 나와서요, 휴일이지만 저 송군은 다시 컴퓨터 앞에 앉았답니다. 청주시 흥덕구 강내면 산단리에 위치한 토목공사와 허가까지 득해놓은 토지 매매랍니다. 총면적은 나대지 두 필지 합이 3907제곱미터입니다. 여러 필지로 나누어서 매매를 하다 보니 단지 내 도로는 225제곱미터를 지분 형태로 가져가셔야 하고요. 이러한 이유로 나대지 두 필지와 도로 지분의 합인 총면적은 4132제곱미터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본토지는 현재 임야 상태의 계획관리지역이랍니다. 일반적으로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 40%의 용적률이 100%가 적용됩니다. 최대 바닥면적 1564제곱미터까지도 가능하고요. 석곡로터리에서 대략 6km 위치해 있으며 차량으로 10분이면 충분히 도착 가능한 위치입니다. 태성사거리에서는 400m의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버스 정류장 이용도 아주 편리하고요. 청주와 세종의 사이에 위치해 있어서 호재가 아주 많은 위치입니다. 또한 본토지는 상수도도 연결 가능하고요. 주변에 민가가 없어서 민원 걱정도 전혀 없는 위치입니다. 청주 세종 간 전용도로와도 아주 가까워서 접근성도 아주 좋은 위치랍니다. 석곡로터리에서 청주 세종 간 전용도로를 따라서 진행하다 보면 왕복 4차선에 접해 있어요. 연정리 교차로에서 왕복 2차선의 도로를 따라서 산단리 방향으로 진행하다 보면 6m의 도로에 접해 있답니다. 토지 장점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청주 세종 간 전용도로와 아주 가까워서 접근성 또한 아주 좋아요. 현 지주분께서 기본 토목공사와 제어접 허가까지 득해 놓아서 여러분들은 건축 설계 변경 후 바로 건축하시면 됩니다. 허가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되고요. 석곡로터리에서 차량으로 10분이면 충분히 도착 가능한 가까운 위치이며 가경동 상권과도 아주 가까워서 생활 인프라도 차량으로 15분이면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위치랍니다. 버스 정류장도 아주 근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도 아주 편리하네요. 상수도도 연결이 가능한 토지여서 더 많은 업종도 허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을 말씀드리면요. 3.3제곱미터당 100만원에 매매하신다네요. 총 면적 4132제곱미터를 기준으로 12억 5천만원이고요. 최근 들어 이 지역 이종군생 제조업소 허가 득해놓은 토지가 120만원에 매매되었답니다. 참고하시고요. 현재는 임야이지만 토목공사가 완료된 예쁜 토지에서 실제로 부담없이 공장 운영하실 분들에게는 아주 좋을 듯 싶어요. 자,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매물 현장에 도착해 있고요. 천천히 감상해 보실까요? 여러분, 매물 구경은 잘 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 송군에게 힘이 됩니다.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좋은 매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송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